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. 요 앞에 집인 것 같은데, 아, 바로 코앞에 있는 그 바다네. 아, 그리고 지금 이게 보일런지 모르겠는데, 아, 이거 따로 한번 아이템 한번 소개 한번 제가 해드릴게요. 아, 이거 너무 좋네. 저는 이게 우유로 사가지고 비 올 때 입으려고 그랬었는데, 그 바투로 와가지고 바투로 산 새벽 올라가면서 좀 추울까봐 이거 입-, 입었거든요. 그때도 좋았고 그냥 다녔는데, 아, 이거 살도 안 타고 뜨거운 좋아하는데 좋네. 아, 개꿀인데 이거? 일단 그렇습니다. 그냥 직거렸습니다. 담배 하나 피고 그 숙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패스포.
Yes, thank you, sir.
체크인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생겼네. 아, 일단 방은 일 층 이렇게 정원뷰고요. 옆에 테라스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어, 여기는 cash만 된다 그래가지고 현금 지불했습니다. 이렇게 있고, 어, 에어컨 미리 틀어놓으셨네. 시원합니다. 아우, 침대 겁나 넓네. 어, 옛날에 이렇게 큰 침대가 꽤 있더라고요. 저 지난번에 덴파사에서도 이렇게 큰 침대에서 가로로 누워서 잤어요. 요게 로다진의 화장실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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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제가 삼 박을 여기서 했고요. 어, 루피아로 사십구만 구천 루피아, 오십만 루피아가 안 되니까 한 사만 오천 원? 사만 육천, 칠천 원 이렇게 된 거죠. 그러면 일 박에 뭐 한 만 오천 원 선, 만 오천 원, 만 육천 원 선 이 정도 되는 거죠. 음, 그렇습니다. 이렇게 안에 티비가 있고 옷장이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냉장고는 없습니다. 자, 이렇게입니다. 티비 뭐 볼 일 있겠어요? 자, 그럼 좀 정리하고. 자, 여기가 이제 차 들어오는데, 여기 주차 이렇게 했고, 이게 정원 어, 깔끔하네요. 옆에는 옆집 오토바이 샵인가봐. 아, 이렇게 정원. 여기도 뭐 큰 방, 여기는 이 층 올라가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일 층에 세 개 있는 것 중에 여기가 가운데 방.
자, 여기가 숙소 앞 전경입니다. 바다 전경. 숙소에서, 숙소가 뭐 저기 갈색 대문 하나, 둘, 세 번째 건물이니까 삼십 미터? 뭐 이십 미터? 이렇게 돼 있어요. 아, 여기서 막 낚시하시네. 근데 해변은 좀 지저분합니다. 쓰레기가 많아요. 쭉 저 밑, 저게 모퉁이 돌아서가 로비나 비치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음, 이렇게. 저는 dolphin 투어는 뭐 따로 생각하고 있진 않고요. 그냥 스노클링 그거 사왔어요. 그래서 여기서 그냥, 그냥 다니다가 한번 해보면, 해볼 때 있으면 그냥 그런 식으로 하려고. 바다에서. 음. 이쪽 라인으로 제가 쭉 훑으면서 내려갈 거거든요. 이제 서쪽 방향으로. 그러면서 계속해서 수영을 하면서 그런 식으로 가려고요. 숙소는 only 아침밖에 안 된다네. 저녁은 앞에 있는 식당에서 사 먹어야 되고, 그리고 물도 사 먹어야 되네. 음, 그렇습니다. 그럼 숙소 소개는 여기까지.